예, 풀장이다. 드디어 찍었다. 와, 초상화 테두리. 풀장 다이아 씨.
더 이상 가르칠 게 없구나. 하산하거라.
하산하면 플랜데요.
아, 물 흘렸다. 아, 폐지. 아.
파이팅.
어. 나 오른쪽에 살아.
아니 도른 야, 저 파라 못 잡냐? 나이스.
바로 잡지. 야, 안 하던 것도 없다. 앞에 땡겨줄 사람.
우리 원 나이스.
아, 진짜 다 했어. 나 살짝만 살짝만. 아, 정확하게 컷. 얼마나 해? 아, 메카필.
아씨! 야, 죽어 그냥.
아, 얼마나 해?
얘들아, 이기고 있는데 왜 싸워?
아, 메카도 컷. 진짜 얼마나 하냐? 아, 파라 우리. 형 거의 들켰는데? 형 들켰어.
진짜?
들켰다고.
구라치지 마.
어, 내 말을 안 믿지. 같은 팀인데.
아, 못 보는디?
아, 말 걸지 말라니까 게임하는데 진짜로 팀으로?
안 들켰잖아, 이 새끼야.
나이스. 야, 브리토필, 브리토필. 야, 진짜 다필, 진짜 다필. 야, 브리필, 브리필. 얼마나 해야 돼?
뭘 얼마나 해, 씨발 뒤져놓고.
나이스, 수고해요.
뻔뻔한 새끼 이거.
싸우지 좀 말아, 얘들아.
어?
맥클도 한 거 없어 보이는데.
<laughs> 킬들금인데?
히트 스캔은 당연한 거 아니야?
아이고 씨. 얘라 이 새끼야.
말을 말자. 말을 말자, 말을 마.
말을 마라, 어? 풀장 다이아라서 무시하냐? 어? <laughs> 오케이 오케이. 야, 저거 미션 참신하네. 어? 저 1% 올라갈 때마다 1,000원씩 증가한다 이거죠? 맥크리 하겠습니다.
어, 아프다. 2층에 위도 올라갈 뻔.
유도컷.
트래커, 트래커. 천천히. 저기 딜러 없어요? 위도 정면 2층. 야타랑 같이 가요. 어?
아,
좋아.
나이스 맥크리. 예. 나이스. 이거 야타 떨어졌는데 나 끌렸다. 저 살아요? 둘 뛰었어요. 할 수 있나 이거? 안 가요. 뒤에 트레 있는 거 아니에요? 수령님 살려라.
섬광 빠딱빠딱 안 쓰냐.
어쩔 TV.
아, 나 한조 비행 좀 지났는데.
<laughs>
아. <laughs> 트레 펄스도 뺐어요? 2층에 위도 있어요? 조심하고. 저 같이 죽을 것 같은데? 살아.
바닥바닥 썼습니다. 와, 이게 한 방 컷이 나네?
나이스. 쪽에 트레.
나이스. <laughs> 명중률 딱 52야.
아직은 갈 때가 아니야.
<laughs> 개겨? 위도우 주제?
깨끗이 나았군.
개겨도 되네.
아이고. 오른쪽에 위도. 아이고, 실패.
야, 이거 안 되면 안 되는데? 아이고.
아, 이거. 하나 나갔는데.
왜 나갔어? 뭐 정지당한 거야?
모르겠어. 같이 올라갈 사람? 이거 아닌데.
아, 놀래라. 야타원, 야타원. 나이스.
나이스. 거기서 끌리면 주방 못 써요? 이제 주방 있어.
나이스.
나이스.
아, 뭐야.
수고하셨어요. 실변 아니었죠? 수고하셨습니다.
자, 명중률 58%에 37kill 12,500딜 10death 캐리했습니다.
와우. 이야.
집중하니 개잘해 딜러 유저기타요.
수고하셨어요.
아이고, 고맙습니다. 아이고, 58,000원 너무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리알토로 떠납니다.
과연 조합은? 설마 호구하지 않겠지? 아, <laughs> 씨발.
야타를 잡으러 거점으로 갈까? 야타를 잡으러 거점으로 갈까? <laughs> 모이라 나왔네 씨. <laughs>
해받았다.
자, 앞에서 막으면 될 듯?
나이스. 얘들아, 풀장 다이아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니?
한심하다. 아 근데 형 근데 탱커는 아니잖아. 탱커는 아니잖아.
겐지 여기 혼잔데?
근데 둘이 없으니까 우리
겐지 개피. 아, 겐지야 제발 너 왜 그래?
야, 아, 이번에 우리 피해, 우리 피해, 우리 피해.
<laughs>
가자 가자 가자. 힐러 다 커, 힐러 다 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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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쟨 또 뭐해?
야, 됐어. 야, 윈서 개피야, 진짜로. 제발. 윈서 개피.
안 하겠지, 안 하겠지, 안 하.
안 와볼게, 안 와볼게, 안 와볼게, 안 아파. 나이스.
나이스. 아니 미션 안 걸리니까 왜 이렇게 못하냐?
형, 도망가자.
힝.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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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힝. 어?